함수 fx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일 때 연속 나왔네요. 수능이나 모의고사에서 연속의 정의 잘 물어봅니다. 연속의 정의는 그 점에서 함수값 존재해야 되고 두 번째 극한값 존재해야 되고 둘 같으면 돼요. 물론 얘도 그렇게 풀어야 정석인데 이런 문제 간단하죠. 결국엔 연속이라는 얘기는 안 끊어지면 된다. 즉 여기 위에 함수에다가 비록 는이 없지만 위에다가 1을 대입한 3 마이너스 1 더하기 2a랑 밑에다가 1을 대입한 마이너스 1 더하기 3a 이 둘이가 같으면 연결되겠죠. 그게 연속이라는 뜻입니다. 하지만 연속의 정의 아까 말했던 세 가지 잘 알아야 돼요. 그러면 계산해보면 얘 넘어오면 오른쪽에 a만 남고 얘 넘어가서 계산하면 3. 그래서 a값 3 나왔고 그러면 a 더하기 f1 이제 f1을 구해야 되는데 는 여기 있잖아요. 밑에다가 대입하라는 얘기네요. 그럼 f1은 마이너스 1 더하기 3a일 건데 방금 전에 a가 3인 거 알았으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9 하면 8 되겠죠. 그래서 f1은 8이고 a는 3이니까 둘 더하면 11, 1번 나오겠다.